안녕하세요. 저는 똥냥입니다. 오늘은 에어스톤 종류와 각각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많이 쓰시는 에어스톤이 다이소 및 수족관에 가면 가장 많이 보이는 게 이런 동그란 에어스톤일 겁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작은 이런 애들도 있고요. 똑같은 역할입니다. 이거는 하나에 거의 700원? 이 정도? 근데 이거는 하나에 500원 아니면은 두 개 1000원? 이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지스 에어스톤이 있습니다. 이 지스 에어스톤은 제가 가장 추천하는 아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가격대가 좀 비싸지만 좀 고급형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게 이런 버블형 미세 에어스톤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소위 디퓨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 부분에 주사기로 물을 넣게 되면 물이 이렇게 타고 오고 여기에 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에어호스를 연결하여 에어를 틀게 되면 버블 카운터라는 기능이 생깁니다. 여기에 물이 차있고 에어가 이렇게 들어오면 얼마나 에어가 잘 나오고 있는지 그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아주 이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미세한 되게 작은 기포가 생깁니다. 기포가 미세하면 미세할수록 더 물에 산소가 많이 녹아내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에어가 좀 더 고운 거를 쓰시면 좋기는 좋습니다만 다만 가격이 조금 비싸다는 거. 이거 하나는 거의 8,000원, 10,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콩돌, 이 콩돌, 이 두 가지의 약간 장점은 가격이 일단 저렴하다는 거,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 단점은 다만 조금 잘 파손이 돼요. 이 부분에 보통 호스를 끼워서 쓰시는데 청소를 하신다거나 약간 다른 걸 교체를 하려고, 호스를 교체하려고 이렇게 잡아당기는 경우, 이렇게 잡아당기는 경우 이런 식으로 파손이 됩니다. 보이시나요? 돌이 떨어져 나간 거거든요. 만약에 빼려고 하면 이 돌 부분을 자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부분 이렇게 쥐고 당기셔야 이런 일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쓸 수 없으니까 버려야 되거든요.
제가 아까 말한 이 지스에어스톤, 이거는 왜 좋다고 얘기를 하냐면 이 다른 모든 이렇게 모든 아이들이 전부 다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안에 전부 다 슬러지라는 찌꺼기가 생깁니다. 찌꺼기가 생길 때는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연한 락스 통에다가 하루 정도 담궜다가 세척을 하고 쓰시면 되기는 되는데 그렇게 하고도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 지스 에어스톤은 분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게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 이 부분과 여기 안에 있는 부분, 이 부분 슬러지가 끼어 있는 게 보일 텐데요. 이 슬러지를 잘 씻어내고 다시 조립을 하시면 새 것처럼 다시 나오게 될 겁니다. 이거 하나는 거의 하나 1,000원 정도? 인터넷에서 지스에어스톤 이렇게 치시면 670원 요 정도에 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연결할 때 에어펌프라는 게 꼭 있어야 돼요. 에어펌프는 보통 어항을 하나 돌리실 때는 2구 기포기, 2구라는 거는 이제 구멍이 두 개가 있는 기포기라는 뜻이고요. 저는 여러 개를 어항을 예전에 돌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거는 4구 기포기, 이 정도까지는 아마 필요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에 이제 연결을 할 텐데 호스가 있고 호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시고 중간에 이렇게 에어 조절기 달아주시고요. 없어도 무방하지만 있는 게 훨씬 좋아요. 나중에 써보시면은 이게 왜 필요한지 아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에어 조절기 하나에 500원, 하나에 500원 정도에 사실 수 있어요. 수족관에 가서 에어 조절기 주세요 하면은 보통 이거를 많이 주실 거거든요. 그리고 에어 조절기 끝에 이런 이제 콩돌 이렇게 해서 전원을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모든 것은 전부 다 이렇게 끝에 다 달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다 연결은 똑같아요.
역류 방지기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역류 방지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면은 여기 아웃이라는 글자 보이시나요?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에어가 나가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아웃이라는 부분이 적혀 있는 것도 있고 안 적혀 있는 부분도 있을 텐데, 만약에 내가 산 역류 방지기가 인아웃이 적혀 있지 않다. 그러면 한번 풀어보세요. 여기가 나가는 부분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들어오는 부분이겠죠. 그러면 이 부분을 풀었을 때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요. 근데 반대로 나오는 부분인데 여기에다가 넣는다. 아무리 세게 불어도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쓰시려고 하면 이제 한번 불어보시고 끼워주시면 되는데, 아까 이런 식으로 조절기 있고 끝에 이 콩돌을 달았잖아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달려고 하신다. 그러면 여기 중간에 이런 식으로 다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나가는 부분 이렇게 중간에 자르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역류 방지기 같은 경우에는 에어펌프를 어항보다 조금 높은 곳에 설치를 하시면 이제 그게 방지가 많이 되기 때문에 굳이 역류 방지기를 하지 않으셔도 돼요. 역류 방지기를 하게 되면 에어가 조금 막힌다 그래야 될까요? 그냥 좀 덜 나오죠. 아무래도 에어가 조금 약해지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역류 방지기를 달지 않아요. 그냥 어항보다 에어펌프를 조금 높게 설치하는 걸로 역류를 방지하고 있어요. 이렇게 에어스톤 4가지 그리고 조절기, 역류 방지기 어떻게 연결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추천은 이거 지스에어스톤 이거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근데 이거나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 워낙 가볍기 때문에 에어를 연결해 놨을 때 에어가 세면 많이 휘날려요. 어항 안에서 많이 휘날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보이는 이 흡착 고무 이런 것도 다 따로 팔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호스를 통과시켜서 그 끝에 이거를 달아주시고 고무를 어항 벽면에 고정해 주시면 돼요. 오늘은 에어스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